공무원이 됩니다. 공무원들 김영란법 때문에 사소한 선물 하나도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수백억 원 자기 주머니에 넣고도 아무 꺼리낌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것들에 공분할, 공분하고 공감하는 공무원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여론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듣지 않아도 여기 계신 차관님도 충분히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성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존경하는 김정우 의원님 얘기하신 부분 조금만 보완해서 지적을 하고 여쭙고 싶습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성 모르지 않으시지 않나요? 집회에 참여할 자유는 공무원도 개인에게 충분히 주어진 헌법상 권리입니다. 헌법상 권리를 어, 행사하는 데 있어서 위압감을 느낄 정도의 지침이라면은 그것은 기본권을 침해한 것입니다. 그런 방식은 위법행위예요. 법률적으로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공무원들이 그 지침의 내용을 보면요. 이건 금지예요. 금지라는 말과 똑같아요. 집회 참여하지 말라고 협박하신 거예요. 향후에 징계행위까지 예정하고 있다라는 방식의 공문은 이거는 계도 차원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지난 평화 집회를 지켜본 이후에도 이런 방식으로 말씀하신 거는 정치적 중립성을 이유로 개인의 권리를 정치적 중립성을 오도하면서 개인의 권리를 분명히 제한한 겁니다.
어, 위원님, 저희가 무슨 징계 이런 얘기를 공문에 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저희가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아까
공문 이외에 그러면 그런 메시지가 전달된 건 맞죠? 그럼 언론에서 그러면 좀 과잉되게 해석한 건가요?
그 언론, 네, 그 부분은 얼,
지침이 하달되는 과정에서 위법행위가 채증을 통해 가지고 어, 발견이 되면은 하, 사후 징계 조치까지도 하겠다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 이 내용을 한번 저희 공문이 저희 있기 때문에 이걸 뭐 저희가 어, 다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그러면 그 이거 사실 아닌가요? 행정자치부는 모레 서울 광화문에서 열리는 민중총궐기에 공무원이 집단행동하는 것은 위법행위라면서 경찰의 채증자료를 통해 위법행위가 확인될 경우 사후 징계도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럼 공문 내용엔 들어가지 않았을지라도 행자부에서 관련된 이런 태도를 입장을 밝힌 적은 있는 거죠.
근데 그 부분은 제가 확인은 못 해봤습니다만은 뭐 그 저희가 그렇게 예, 답을 했을 우리 실무자들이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지는 않고요.
뭐 불교 방송인데 불교 방송인데 자, 그러면은 좋습니다. 그 내용에 대한 공방은 차치하고서라도 차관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내용에 조금 저는 심각하다는 생각을 한 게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성 의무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런 기조로 집회 참여를 자제토록 할 정도라면은 투표 안 해야 돼요. 신문에 정치면은 찢어버리고 읽어야 한다는 복무 규정을 둬야 됩니다.
아니 의원님, 그 제가 좀 말씀을 조금
그 정도입니다. 사실상 공무원이 개인적인 이유로, 개인적인 사상과 정치적 견해를 이유로 해서 집회에 참여를 못하게 한다면 그것도 어떤 차원에서는 정치적 행위예요. 지금 이 차원에서는 국민의 행동이 참으로 필요한 역사적 행위일 수도 있는데 그것을 방해한 것 역시 굉장히 정치적인 행위였어요. 오히려 그런 지침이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공무원도 의원님 말씀대로 개인적인 어떤 그 의사를 어, 표현한다든가 하는 것은 당연히 어, 헌법에 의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집회도 참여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집회 시위를 통해서도 가능하지요. 예, 집회에 참여해서도 시위에 참여해서도 가능하죠. 예.
그러나, 그러나 우리 그 헌법도 그렇고 관련 우리 국가공무원법에서도 공무원은 집단 행동을 할 수 없도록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봅니다가 아니라 그렇습니다. 예. 법률, 법률 조금 정교하게 아셔야 될 것 같은 게 집단행동이라는 것이, 집단행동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지금 결사권과 관련해서 일부 제한이 있는 겁니다.
다만 어,
집회에 가서 집단적으로 집회나 시위에 참여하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방식으로 법률을 거시하실 거라면요. 법률을 좀 제대로 알고 말씀하시는 게 온당했을 것 같습니다.
그 이번에 저희가 공문을 보낸 것은 공문 제목에도 나옵니다만은 일반적인 그 십일월 십이일 집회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소위 전공노에서 계획하고 있는 공무원 노동자 총궐기대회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어, 그 공무원 노조에서 총궐기대회를 하는데 그거를 저희가 금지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때 일반 다른 행사와 함께 개최되기 때문에 예, 경우에 따라서는 어, 공무원 노조라 할지라도 법에 어긋난 어, 이런 어떤 행위로 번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 관계 기관장들에게 복무관리에 유념하는 게 좋겠다, 이런 취지로 저희가 공문을 보냈던 것이고, 이거는 늘 저희가
예, 허용되는 개인의 권리와 그렇지 않은 것들을 명백하게 구분하고 계신다고 신뢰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우리.
어, 세상이 바뀌려나 봅니다. 아니면 바뀌었나 봅니다. 제가 할 얘기를 새누리당 의원님께서 먼저 하시다니. 저는 지금 집회 얘기에 대해서 하고 하려고 하는데요. 문제는 저는 칭찬만 해드릴 수가 없네요. 네. 그 먼저 궁금한 거는 저희끼리 논란이 있어서요. 그 어, 평화 시, 시위 집회를 유, 유도하기 위해서, 격려하기 위해서 예술단체에서 꽃 스티커를 어, 배부, 배포를 해서 그거를 그 차벽에 차, 차에다 이렇게 붙였는데 그거를 떼지 않, 말라고 한 이유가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 경찰청장님은 어떤 이유에서 떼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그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요. 어제 저희가 그 이 주에 한 번씩 기자간담회를 정례적으로 해오고 있었습니다.
네.
오래전부터. 근데 어제 기자간담회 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이 계셔갖고, 어, 저도 현장에를 몇 번 나가봤지만은 스티커를 그냥 붙인 게 아니라 뭐 손톱으로 이렇게 문지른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걸 사실 떼내기가 좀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떨어지는 건 떼고, 그렇지, 어, 집회 끝나고 나서 이제 쉽게 떨어지는 건 떼고 그렇지 않은 거는 놔두라. 그렇지 않으면 주말에 이제 그 의경이나 직원들이 그걸 떼내기 위해서 쉬지도 못하는데 그것도 굉장히 스트레스다. 이제 순수한 그런 차원입니다. 예.
네.
너무 그 아름답게 분석하는 분이 계셔서 <laughs> 네, 그건 아니었군요. 네, 그러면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지금 십이일, 십구일 계속해서 어, 경찰에서는 청와대 인근 집회 제한 통고를 하고 있죠. 율곡로 쪽에. 했었죠.
예, 예,
예. 그런데 법원이 계속 연거푸 가처분을 인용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어, 기자 간담회 말씀하셨는데 이십육일에 예고된 그 집회에서도 똑같이 금지 통고 처분하실 겁니까?
뭐 기자간담, 뭐 기자간담회 그걸 뭐 의원님께서 다 들으셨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십육 일 날 이제 인파가 얼마나 몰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언론에서 기, 어, 보는 인원이나 이런 게 이제 먼저 번에 십 일 집회보다는 많은 인원이 이렇게 모일 걸로 보이기 때문에요.
제한 통고 처분하실 겁니까?
그리고 또 법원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이제, 어, 저희들의 어떤 제한 통고에 대해서 또 법적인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십육 일 날은 율곡로는, 어, 허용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단은 집회 신고가 들어와 봐야 되는데 먼저 번에도 팔 개 노선을 들어왔거든요. 팔 개 노선을 해갖고 그게 저 팔판동으로 해서 제동까지도 가고 또 이제 소위 뭐, 어, 창, 창, 예, 하여튼 뭐 그렇게 해갖고 소위 그 집회하시는 분들이 뭐 학익진을 펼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좀 짧게 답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오해의 여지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청장님께서 어떤 의미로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제한 통고 처분의 이유가 꼭 삼백만이어야 허락하고 이백만이면 허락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예, 예, 예. 아니, 그런 뉘앙스는 아니에요. 그런 뉘앙스는 아니고요. 어, 뭐,
하여튼 저는 이렇게 반목적으로 음, 계속 이렇게 무, 무의미한 어, 이런 식의 금지하고 가처분 인용되고 이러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예, 예.
그런 의미와 관련해서 여전히 지금 그 가처분 인용 처분에 대해서 항소하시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맞습니까?
예, 요 앞전건 항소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계속 유지하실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신청하는 노선이 뭐, 요 앞전에는 이제,
아니, 소송을 유지하실 거냐고 묻습니다. 이미 가처분이 인용돼서 모든 집회가 다 끝났는데 그걸 계속 유지하시는 이유가 있겠습니까?
예, 저희가 가처분 인원이 됐기 때문에, 아니, 본안, 본안 소송에서 그걸 저희가 다뤄야 되기 때문에요.
실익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예, 즉시 항소를 한 겁니다.
저는 좀 전진, 전진적으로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오히려 분위기가 이렇게 정말 어, 역사상 가장 어, 새롭게 뭔가 변화를 어, 시작하고 있는 마당이기 때문에 경찰청 쪽에서도 조금 더 전진적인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의 전, 전형적인 모습이 아니라.
기존보다 많이 이게 지금 <laughs> 나와 있는 겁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그리고 또 하나입니다. 이건 여전히 전형적입니다. 제가 사진을 딱 보여드리고 싶은데 무리한 차벽 설치하시고 인근 거주 주민들이 항의했는데 문 열어주지 않고 밑으로 기어서 들어가게 만드셨어요.
말이 됩니까?
그 부분이 이제 오일 집회가 있어갖고요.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잘못됐다고 판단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차벽 설치의 어떤 약간의 여백도 인근 주민들에 대해서 이동권을 어떻게 보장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하고 있고요. 그 부분은 십이일 집회부터는 좀 개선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제가 십이, 십구 집회, 제가 지금 이 사진 보이잖아요.
십구일, 제가 십구 일에는,
십이, 십구 집회에서도 있었다고 합니다.
십구 일에는 제가 그런 보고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요. 하여튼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확인하세요. 왜냐하면 내자동 로타리에서 계속 대립은 되고 있었지 않습니까?
예.
십이, 십구 일 다.
예.
그 자리에서 일어난 일이죠. 그리고 그것과 관련해서 소방, 소방차 출입로까지 차벽 막았고, 그래서 소방관들이 소방차 출입로 확보해야 한다고 항의한 사실 알고 계십니까? 장관님? 안전처 장관님?
서울본부장한테 들었습니다.
그쵸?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랬더니 항의해서 이렇게 답변하셨다면서요? 비상시에는 다른 곳에서 출동하면 된다. 이렇게 경찰들이 얘기했답니다. 알고 계십니까? 경찰청장님?
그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예.
그렇게 갈등이 됐었고 결국은 임시로 소방차를 미리 빼놓는 방식으로 처리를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것 또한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십육 일 이후에, 이십육 일에 있을 그런 부분들의 안전책과 이런 모든 문제들을 좀 더 점진적으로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